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수한면 위치 좋은 곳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IC에서는 약 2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보은 시내에서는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2차선에서 한 400m 들어왔고요. 여기 마을은 그다지 없는 그런 마을입니다. 여기 마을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2268제곱미터 686평이고요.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. 여기는 농업보호구역이라 건축도 가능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. 예, 도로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.
건폐율이
예, 건폐율 20%의 건축 가능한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예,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밭이 되겠고요.
여기도
약간 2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게 밑에 있는 밭이 되겠고요. 예, 그래서 합해서 2268제곱미터 686평으로 여기 밑에는 한 200평 정도 될 것 같고요. 한 나머지가 이제 한 500평 정도 되는, 그래서 총 686평입니다. 예. 저 위에는 보니까 농막 형식의 그런 것들이 주변에 이렇게 있습니다.
전부 다 농막이에요. 이렇게.
위치가 좋으니까. 예. 그래서 이런 곳에는 뭐 우선 뭐 집 짓기가 좀 그러시면은 농막 갖다 놓고 주말 농장 하시다가 또 나중에 주택을 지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어서 그게 이제 또 좋은 점이고요. 또 산 밑에 이렇게 있어서 좋습니다. 옆에 밭에도 이렇게 농막 갖다 놓고 주말 농장을 하고 계시네요. 또 지대도 약간 높은 편이라 아주 뷰가 좋습니다.
전부 들어가게끔 이렇게
그렇죠. 들어가게끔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여기서부터가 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예. 아까 밑에 밭, 요거는 위에 밭 이렇게 해서 전체 686평입니다. 아주 아래 마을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그런 정말 앞이 확 트인, 그리고 저 산 너머까지 다 보이는 정말 위치가 좋으네요.
바로 밭 뒤에 농막.
바로 뒤쪽인데요. 뒤에도 이렇게 농막 갖다 놓고 이렇게 주말 농장 하시고 계시고요. 예. 아주 여기는 집터로 아주 추천해 드립니다. 예.
지금은 뭘 안 심고 있네, 그죠? 예, 지금은 농사를 하지 않고 그냥 있으니까.
그렇죠. 예, 예. 예, 네. 꽤 넓은 편이라 두 가구가 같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예.
이제 요즘 작은 땅을 주로 많이 찾잖아요. 그래서 이 땅이 좀 크다 싶으면은 지금 여기가 2단으로 되어 있잖아요.
그렇죠. 예. 네. 그렇죠. 일단은.
그래서 요 밑에 거는 저 밑에 농막 갖고 계신 분이 매입을 하고 싶어 하세요.
예, 또. 예.
그래서 크면은 요거는 밑에다 매매를 하셔요.
그럴 것 같으네요. 부담이 좀 덜 되겠죠.
같이 한 500여 평만 사면 되죠, 그죠?
그렇게 하시면. 예. 그렇죠. 예, 예. 그래서 500여 평만도 이렇게 잘 맞추시면 이제 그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는 686평으로 좀 넓지만, 예.
그럼 뭐 한 500평도 안 되겠는데, 그죠? 이게 떨어져 나가면은
그렇죠. 나누다 보면, 예, 예. 그리고 또 다 같이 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냥 686평 그냥 다 같이 하셔도 되고요.
예, 같이 하면 또 되고요. 예, 같이 해도 되고.
예.
지금 여기가 물이 말이에요, 이게.
아,
예, 지금 농어촌공사,
수로로 보시면 되죠.
예, 이제 여기가 농어촌공사 수로인데 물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요.
예. 네, 네.
이 물로 농사들 많이들 이 근처에 다 짓고 하니까 뭐 이 물로 땡겼어도
예. 다 짓고. 그러면은 수도를 당길 수도 있을 것 같으네요.
그거는 안 되고 파야 돼.
관정을 파야 될지.
예, 파야 되고 이거는 이제 임시 농사철에만 지나가니까
예, 예. 그렇죠. 네. 뭐 뒤에도 다 이렇게 야산으로 산으로 이렇게 덮여 있고. 예.
건폐율 20%니까 누구요 집 짓기 편해요.
그렇죠. 건폐율 20%의 예, 건축도 가능한 예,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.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예. 그리고 또 지대가 좀 이렇게 높은 편이라 아주 예, 전망이 좋은 것이 또 장점이죠.
앞이 환하지 전망이 좋죠, 그죠?
그리고 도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예. 도로에 접한 밭이 되겠습니다.
그리고 뭐 또랑이 바로 또 앞에 있어서 그죠?
예, 예, 뭐 하수도, 정화조 이런 거 빼기 아주 좋고요.
예, 뭐 그냥 빼기도 좋고, 예.
예. 네,
도로도 잘 돼 있고, 그죠? 예.
수한면에 있는 위치 좋은 곳에 있는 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